부산 사는 삼촌들 연 2%대 보증금 대출 받아가세요. 삼촌 부산 전세 매물 여기는 어때?
대출 금리가 4%요. 그냥 월세나 살아야겠다.
대출 금리 때문에 좋은 집 놓치지 말고 머물자리론 신청하고 대출금리 절반만 부담해 삼촌. 머물자리론은 부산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청년들의 주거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부산은행에서 취급하는 보증금 대출 상품의 이자 절반을 부산시에서 부담해주는 사업이야. 1억 원 이내의 임차 보증금을 머물자리론으로 대출하게 되면 총 4% 금리 중 2%를 부산시에서 지원해주고 나머지 2% 이자 비용만 부담하면 되니 매달 이자 비용 부담도 줄어들겠지. 또 머물자리론은 신규 계약 주택뿐만 아니라 신규 임차 계약 때 이미 지급한 보증금 대환 또는 계약 갱신 시점에서 이미 지급한 보증금 대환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니 부산 사는 삼촌들은 저금리 대출로 갈아탈 기회라고.
다음 달부터 숨통 좀 트이겠네 이제.
부산 청년정책 플랫폼에 접속해 머물자리론 탭을 클릭, 신청자 정보 입력하고 각종 구비서류를 준비해 제출하고 나면 신청 완료. 머물자리론은 사업비 소진 시까지 선착순 운영될 예정이니 자세한 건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삼촌. 구독해서 녹궁 타자. 녹민운동. 뭐해? 아직도 구독 안 누를 거야?